경기도 편의시설 안내 스마트 앱을 소개합니다. 장애인용 화장실은 어디에 있을까요? 장애인과 이동약자는 이용할 수 있는 약국, 카페, 편의점, 병원을 비롯해 다양한 시설에 대한 정보를 찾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경기도는 장애인과 이동약자가 외출 시 시설의 편의시설 정보를 쉽게 검색할 수 있는 경기도 편의시설 안내 스마트앱 서비스를 시작합니다. 사용 방법은 편의시설 안내 상단 검색창에 이용하고자 하는 시설명을 입력하고 검색하면 해당 시설이 표시됩니다. 시설을 터치하면 설치되어 있는 편의시설 정보가 그림으로 쉽게 알 수 있습니다. 편의시설 정보의 각 항목을 터치하면 자세한 접근로, 출입구, 경사로, 장애인 주차구역, 승강기, 화장실 등 다양한 편의시설의 설치 모습을 사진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안드로이드 기반의 음성 검색 기능으로 편리하게 검색이 가능합니다. 내 주변 거리 설정 기능을 이용하여 내 주변 백 미터에서 이 킬로미터까지 편의시설이 있는 정보를 한눈에 볼 수 있고, 즐겨찾기 기능은 자주 이용하는 장소를 저장하면 편리합니다. 공유 기능으로 친구나 지인들에게 편의시설 정보를 에스엔에스로 알려줄 수도 있고, 시설물 등록 기능은 내가 알고 있는 시설이 편의시설 안내 앱에 등록되어 있지 않다면 직접 사진 촬영하여 시설물을 등록할 수 있습니다. 모두가 살기 좋은 공정한 세상, 경기도가 만들어갑니다. 경기도 편의시설 안내 스마트앱, 지금 바로 이용해보세요.